안녕하세요. 로즈성형외과 원장 이우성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 실장입니다. 원장님, <laughs> 오늘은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.
말씀하세요.
<laughs> 보통 환자분들이 오시면은 비절개 눈매 교정이랑 절개 눈매 교정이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거든요. 원장님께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. 일단 뭐 글자 그대로 절개하고 비절개, 뭐 한쪽은 절개를 하고 한쪽은 비절개하고 이제 그런 정도의 차이인데, 뭐 그 정도는 다 모든 분들이 아실 거예요. 근데 그 수술의 장점과 단점이 두 수술 다 명확하게 있어요. 일차적으로 비절개하는 방법은 흉이 안 남겠죠. 흉이 안 남을 텐데 단점은 수술을 정확하게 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고요. 또 하나의 단점은 안검하수 환자의 경우에 증상이 심한 경우도 있고 심하지 않은 경우도 있는데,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뭐 비교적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만 심한 경우에는 비절개로는 수술하는데 조금 무리가 따르는 부분이 있어요. 반면에 절개 수술 방법은 안검하수 증상의 차이 없이 절개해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구조물들을 정확하게 어프로치할 수가 있고, 그래서 증상이 심하건 안 심하건 정확하게 수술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뭐 유일한 단점은 아무래도 절개하니까 흉터가 남는다는 부분인데, 대부분 눈매 수술을 하면서 절개를 하는 경우에는 그 부분에 절개 자국을 숨기기 위해서 쌍꺼풀을 만들기 때문에 사실상 흉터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. 또 남자인 경우와 여자인 경우에 대부분 또 쌍꺼풀 크기도 좀 달라지는데, 쌍꺼풀을 크게 안 만들 경우에는 절개 흉터는 사실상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해요. 아무래도 회복 기간이나 흉터 생기는 기간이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, 당장 한두 달 상황으로 본다라고 하면 두 수술이 차이가 있겠지만, 조금 더 길게 본다라고 하면 어찌 보면 절개 눈매 교정이 훨씬 더 결과적으로는 좋은 결과를 갖고 오겠죠.
그러면 절개 눈매 교정을 해도 시간이 흐르면은 흉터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말씀이시죠?
대부분의 경우는 절개를 했을 때 절개 흉터가 그 성숙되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보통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지나요. 4개월 정도, 6개월 정도 지나면 흉터 색깔도 자기 살 색깔로 돌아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고, 아주 드물게 비후성 반응이 생기는 경우도 아주 드물게 있지만, 사실상 눈꺼풀 피부 같은 경우는 피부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그 흉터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경우는 없어요. 제가 뭐 지금 전문의 되고 지금 25년이 됐지만 쌍꺼풀 절개 흉터 때문에 컴플레인 하시는 분들은 거의 보지는 못했거든요.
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.